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어떤 사람이 여행을 떠나면서 종들을 불러 재산을 맡기는 것과 같다. 그는 각자의 능력에 따라 한 사람에게는 5탈렌트, 다른 사람에게는 2탈렌트, 또 다른 사람에게는 1탈렌트를 주고 여행을 떠났다. 5탈렌트를 받은 이는 곧 가서 그 돈을 활용하여 5탈렌트를 더 벌었다. 2탈렌트를 받은 이도 그렇게 하여 2탈렌트를 더 벌었다. 그러나 1탈렌트를 받은 이는 물러가서 땅을 파고 주인의 그 돈을 숨겼다. 오랜 뒤에 종들의 주인이 와서 그들과 셈을 하게 되었다. 5탈렌트를 받은 이가 나아가서 5탈렌트를 더 바치며 주인님, 저에게 5탈렌트를 맡기셨는데 보십시오. 5탈렌트를 더 벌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주인이 그에게 일렀다. 잘하였다, 착하고 성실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성실하였으니 이제 내가 너에게 많은 일을 맡기겠다. 와서 네 주인과 함께 기쁨을 나누어라. 2탈렌트를 받은 이도 나아가서 주인님, 저에게 2탈렌트를 맡기셨는데 보십시오. 2탈렌트를 더 벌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주인이 그에게 일렀다. 잘하였다. 착하고 성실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성실하였으니 이제 내가 너에게 많은 일을 맡기겠다. 와서 네 주인과 함께 기쁨을 나누어라. 그런데 1탈렌트를 받은 이는 나아가서 이렇게 말하였다. 주인님, 저는 주인님께서 모진 분이시어서 심지 않은 데에서 거두시고 뿌리지 않은 데에서 모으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려운 나머지 물러가서 주인님의 탤런트를 땅에 숨겨두었습니다. 보십시오. 주인님의 것을 도로 받으십시오.
그러자 주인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내가 심지 않은 데에서 거두고 뿌리지 않은 데에서 모으는 줄로 알고 있었다는 말이냐. 그렇다면 내 돈을 대금업자들에게 맡겼어야지. 그리하였으면 내가 돌아왔을 때 내 돈에 이자를 붙여 돌려받았을 것이다. 저자에게서 그 한 탈렌트를 빼앗아 10 탈렌트를 가진 이에게 주어라. 누구든지 가진 자는 더 받아 넉넉해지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그리고 저 쓸모없는 종은 바깥 어둠 속으로 내던져 버려라. 거기에서 그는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주님의 다시 오심을 어떻게 준비하며 어떤 열매를 맺고자 노력하여야 할까요? 제1독서는 하느님과 그분 백성의 관계를 남편과 아내의 관계에 빗대어 설명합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여인은 칭송을 받는다 라는 구절에서 잠언 전체의 주제, 곧 지혜의 근원은 주님을 경외함이 드러납니다. 제2독서에서 바오로는 주님의 날이라는 표현과 빛과 어두움, 낮과 밤의 대립 명제를 사용하며 깨어있으라는 종말에 대한 가르침을 전합니다. 잠들어 있음과 대조되는 깨어있음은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그리스도인의 특징입니다. 한편 복음에서 주인이 여행을 떠나며 종들에게 재산을 맡긴 이야기가 소개됩니다. 종들의 사명은 각자에게 맡겨진 탤런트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한 탤런트는 당시 일꾼이 6천일, 약 16년 반 동안 일하여야 벌 수 있는 액수며, 두 탤런트는 약 33년, 다섯 탤런트는 약 82년 동안 일하고 받는 품삯의 총합입니다.
이 비유는 각자에게 다르게 맡겨진 조건과 재능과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여 하느님 나라의 완성을 준비하라는 초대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는 빈부, 교육, 주거, 심지어 꿈의 격차까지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서로 다른 탤런트를 맡기셨습니다. 이 같은 차이에도 그리스도인에게는 주님의 다시 오심과 하느님 나라의 실현을 위하여 무엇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라는 소중하고 가치 있는 공동의 지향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